혹시 이 발매트는 몇 년 정도 <laughs> 사용한 지 좀 오래돼 보이는데 그냥 여기 둔 거예요? 버리지 않고? 이렇게 사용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좀 나가주세요.
네.
네.
아, 빨리 그럼 하고 나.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카메라 보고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공릉동에 거주하고 있는 김기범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룸투어 시작할 건데 혹시 네, 신발장부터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
네.
일단은 <laughs> 신발장이 좀,
약간 고모집 온 것 같아요.
<laughs> 네, 신발장이고요.
<laughs> 네네.
그냥 그 위에 화장대 그냥 뭐 바로바로 좀 나갈 수 있게 선크림이나 립밤 같은 건 여기에 좀 두고 뭐 그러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고양이들이 굉장히 많네요. 네, 이거는 뭐 어떤 의미인가요?
아, 저게 뭐 행운을 부르는 고양이?
아, 그래서 식당 앞에 있는 것처럼?
네, 그래서 현관에 뒀는데 이제 큰형아가 저쪽에 대만대학교 이제 석사 밟을 때 이제 귀국할 때 선물로 이제 갖고 와준 거여서 제가 또 현관에 두고.
아. 오, 네. 아. 오, 의미가 있는 선물이네요. 제가 아까부터 살짝 여쭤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혹시 이 발매트는 몇 년 정도 <laughs> 된 걸까요? 네.
음,
4년 정도 되어 보이는데
처음에 입주할 때 엄마가 들고 와준 건데, 네, 2년 된 건데, 네,
아, 어머니께서, 네, 그래서 2년, 2년, 네. 따로 빠시거나 뭐 이렇게 바꿀 생각은 못 하셨나 봐요.
아, 바꾸겠습니다.
아니야. 사과가 되게 많아요. 사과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부모님 사과 농사 지으시는데,
아, 그래서 아드님을 위해서 이렇게 보내주시는, 아, 사과즙이죠, 이거.
네네, 네네, 네네.
이것도 부모님께서 보내주시는? 아, 좋다. 이거는 <laughs> 뭔가요?
턱걸이봉인데요.
자주 쓰시나요? 턱걸이 잘하세요?
아니요, 잘 못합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게 있는데 포스터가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극단에 이제 상상전복 극단의 <laughs> 연극들 제가 봤던 작품들 좀 그것 중에 뽑아서 왔는데,
아, 포스터인가요? 아, 직접 가서 보신 거예요?
네, 이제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손에 본 게 이제 라스베이거스에서 태양의 서커스의 카시오랑 최치현 대표님의 다른 여름이나 그리고 장우재 극작의 옥산밭 고추는 왜, 이 세 개가 지금까지도 저는 제가 본 것 중에서 뽑는
네. 가장 베스트의 연극.
저 기준에선.
그죠, 그죠. 다 주관적, 예술은 다 주관적인 거니까요.
음.
오, 그래서 이렇게.
네. 근데 진짜 카시오를 보고 태양의 서커스 카시오를 보고 그 다음에 본 게 얘였는데 그 후로 눈물 흘릴 일 없겠다 싶었는데 살아보면서 또 울었었어요.
헉, 진짜요?
네.
그 정도로? 이 쿠션들은 뭐예요? 뭔가 기념품 같이 생겼어요.
아, 그 앰비션 뮤직이라고 그 일리네어 산하 회사.
아, 네. 아, 그렇구나. 힙합에 관심이 있으신?
아, 네. 좀 좋아해서 저렇게 읽기도 한데.
아, 그래요? 랩 잘하세요?
아니요.
아, 시킬까봐 아니요라고 대답하시는 거죠?
아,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그냥 좋아만 하시는 listener? Good listener?
매일 없으면 안 되기도 하고.
매일 듣고. 추천하고 싶은 책이 있으실까요?
문보영 시인의 이제 에세이가 여러 작품 있어요.
네.
그 중에서 사실 제일 좋아한 건 아닌데.
네. 요게 그래도 추천할 만한 혹시 좋아하는 대목이나 이런 게 있으세요?
대목이요?
네.
장수양 시인이랑 문보영 시인 둘이서 이야기 나눈 건데 그냥 그거 보면 이제 그냥 굳이 따지면 정석의 루트를 따르지 않고 배운 사람, 그리고 한쪽은 정석으로 따라서 배운 사람, 그 둘이서 이제 대화할 때 사족을 쓰지 말란 말을 많이 써요.
아. 아. 네네.
이거 사족이니까 빼야 되니까 문보영 시인이 어? 난 좋은데? 그냥 그걸 그냥 별뜻 없이 그냥 그거를 그냥 쓴 걸 담아뒀는데 저는 그게 눈에 띄더라고요.
오.
저도 이제 보면서 자기 검열이 되게 심한데 어?
오. 네. 그냥 냅둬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사실 사족이어도 되는데 약간 그 생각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보는 사람들한테는 그게 큰 방해가 되지 않는데 오히려 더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네. 맞아요.
오, 좋은 것 같아요. 되게 표지가 마음에 들어요. 이 두 작가님을 표현하신 것 같아요. 뭔가 느낌에. 단순히 봤을 때.
그 생각 못했는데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쵸. 뭔가 던지는 신용을 하고 이런 게 뭔가 티키타카를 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네. 맞을 것 같아요.
네. 혹시 더 소개하고 하고 싶은 것들이 있나요?
땀마침 꺼내져 있네요.
네.
네.
본인 이름이, 이거 보여드려야 돼.
<clears throat> 아, 네.
여기 보이세요? 참여를 하신.
네. 그냥 뭐 독립출판사뿐만 아니라 뭐 인터넷에도 올라와 있는데 사실 사는 건 저한테 돈은 안 오고 저희 계좌번호 적어놨거든요.
네. 네. 오. 아, 그래요? 달력이 <laughs> 정식 달력이 아닌 느낌이거든요. 이거 잠깐 빼서 보여드려도 되나요?
아, 네.
네, 이거 달력인데 지금 이렇게 수기로 다 작성을 하셨어요. 이렇게 사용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그냥 이제 <laughs> 제가 좀 그냥 대체될 수 있으면 그냥 네.
네. 네, 네. 그냥 쓰자.
그래
사지 말고. 그럼 3월 달에 이제 달력을 구하면 되는.
그때쯤 되면 이제 입학할 테니까 학교에서 하나 주지 않을까요?
<laughs> 그럼 저희가 이제 룸투어를 다 했으니까 아주 보통의 대화 아보대를 한번 하러 가보실까요?
네. 그게 뭔데요?
자, 하나, 둘, 셋!
아주 보통의 대화.
아주 보통의 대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시작의 의미를 담아서 한번 짠하고 한입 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 본격적으로 질문을 할 건데 좀 가벼운 질문부터 드릴게요.
네.
다른 집도 많았을 텐데 그 후보군 중에 여기를 뽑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이제 제가 공릉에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공릉에서 이제 거주지를 찾게 된 것 같고 매물이 사실 여기밖에 없었어요.
너무 현실적인.
맞아요. 조건에 맞는 데가 딱 여기 하나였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거의 반강제로 오게 되었습니다.
듣기로는 문예창작과 졸업을 하셨다고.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대학원 진학 예정이시라고. 전 대학원 진학하시는 분들 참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듣기로는 참 많이 힘들다고 들었는데 그게 큰 결심을 하게 된 또 계기가 있나요?
어른들이 봤을 땐 좀 조심성이 부족한 걸 수 있는데 일단 저는 제가 경험해야지 기준을 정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노예인지 정말 힘든지 가서 일단 겪어볼 생각이고 많이 무섭긴 한데
오. 그러면 다른 과 중에서도 굳이 문예창작과를 진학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냥 지방에서 올라온 분들 좀 공감할 수 있을 텐데 떠나고 싶었어요.
한번 해볼게요. 공감. 아, 벗어나고 싶었다.
더 큰 곳을 가고 싶었어요. 이제 시전공인데 그 전에 이제 대회나 이런 거 하면서 썼던 그 시라는 음문이랑 그걸 좀 살려보자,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요즘에 고민거리들이 있을까요? 뭐 최근에 뭐 결정하기 힘든 것들이 있었다던가 아니면 뭐 에피소드가 있다던가.
그냥 돈인 것 같아요. 사실 최근에 사실 그게 제일 고민인 것 같아요. 그냥 결국에는 차라리 그냥 돈이 있었으면 점점 이제 사람한테 시달리고 사실 사람을 만난 거 안 좋아해서.
아, 사람 이렇게 많은데.
네, 좀 나가주세요.
네.
네.
<laughs> 아, 빨리 그럼 하고 나. <laughs> 듣기로는 또 단편 연출을 지금 계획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갑자기 연출을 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대학원 들어간다니까 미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영화를 만드는 사람이 이제 미쳤다는 건 아니고 처음 했던 연출작에 대한 만회를 하고 싶다, 그것도 있었던 것 같고 뭔가 그냥 그런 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laughs> 그러면 시나리오도 직접 쓰시는 글로 하신 거예요?
네.
혹시 약간의 줄거리?
아, 줄거리.
시놉시스? 약간
사실 제목만 들어도 감이 올 만한 뻔한 드라마예요. 내가 가장 예뻤을 때 나는 연극을 했다 라는 제목으로 지금 찍을 예정인데
나는 뭔가 다른 선택을 했다. 평범한 사람들과는 다른 선택을 했다. 약간 이런 걸 담는 건가요?
그런 의미로 해석해 주셔도 좋고요.
네. 지금 기범님의 상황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혹시 본인의 삶에서 영감을 받아서 쓰신 건가요?
제 얘기가 맞긴 한 것 같아요. 그냥 오히려 이렇게 불안정하니까 영화로 조금 더 해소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기범님이 생각하는 행복은 어떤 건가요?
제가 7호선 라인 주로 타는데 뚝섬 유원지에서 딱 청담 넘어갈 때 한강을 지나가잖아요. 그때 그냥 바라보는 한강 view. 그냥 당장 한강을 보고 행복함을 느끼진 않죠, 사람이. 행복도 무뎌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 배가 덜 고플 때 치킨 먹으면 덜 맛있듯이. 맛있는 걸 먹었을 때 더 맛있는 거, 더 맛있는 거. 행복감은 점점 증폭되고 이 정도의 여유를 찾을 수 있구나. 저 속에서 위안을 얻을 수 있는 게 어쨌든 행복 아닐까 싶어요.
드디어 마지막에 왔습니다.
네, 빨리 해주세요.
기범님이 생각하는 행복이란 하나의 어떤 문장이나 단어나 뭐 짧아도 좋아요. 표현하자면?
저는 그냥 딱 행복은 행복인 것 같아요.
지금 저 머리 뇌에 물음표가 엄청 많이 떴거든요. 행복은 어떤 약간 살짝 부연 설명이 될까요?
근데 저는 개그도 그게 있잖아요. 설명한 순간 재미없어진다.
아, 오케이.
제가 좀 사짜여가지고.
아, 아닙니다.
네.
저희 마지막 또 오프닝과 똑같이 아주 보통의 대화 하면서 <laughs> 끝낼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아주 보통의 대화!
아주 보통의 때와 <laughs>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히 가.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팀이 기범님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궁금하신가요?
아, 네. 너무 궁금해요.
네.
네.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진심이에요?
선물입니다.
데미안이에요?
네, 책에서 영감을 받은 향수예요. 네, 향입니다.
아, 오, 처음 받아봐요. 와.
짠.
근데 진짜 예뻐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